안녕하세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빠르게 사용 가능한 대출만 알려드리는 짧은 대출입니다. 소득증빙이 어려우신 무직자분들이나 프리랜서 분들이나 연체 이력이 있어 대출 승인이 힘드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은행권 대출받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소득증빙이 어려우신 무직자 또는 프리랜서 분들이나 연체 이력이 있으신 분도 당일의 조건 없이 승인받아 보실 수 있는 상품 소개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한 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은행권 비상금 대출 연체율이 늘어나며 소득증빙이 힘드시거나 대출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은행권 대출뿐만 아니라 다른 대출도 대출받기가 매우 힘드신데요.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보니 불법 대부업을 고민하시거나 이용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불법 대부업은 법정 이자보다 말도 안 되게 많은 이자를 요구하는 나쁜 업체들도 많으며 나중에는 처음 빌린 원금보다 이자가 더 많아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방법으로 급한 돈 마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방법은 핸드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 또는 상품을 구매하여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핸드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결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이 가지 않으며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고 결제 후 상품권을 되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서류 없이 당일에 즉시 현금 마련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핸드폰 온라인 결제 한도가 어떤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핸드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통신 점수를 이용하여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에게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주어지는 한도입니다. 이 한도는 많이들 온라인 결제를 하실 때 결제 수단에서 보실 수 있는 휴대폰 결제 항목의 결제 방식입니다. 이 결제 수단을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정식 업체에 판매를 하시면 당일에 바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것인데요. 그럼 얼마까지 진행하실 수 있으신지, 한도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한도는 매달 일 일마다 한도가 초기화되며 최대 백만 원까지 설정 가능하십니다. 진행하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진행 방법은 고정 댓글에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공식업체 비상금 플러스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하셔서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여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곧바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주며 진행 원하시는 금액만큼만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진행부터 입금까지 오 분 안에 모두 해결되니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 또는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 후 급한 돈 해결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